뽀얀 속살은 배꽃처럼 아름답고 한입 베어 물면 향기가 나는 이것.
백합만 나온다면은 언제든지 할 수가 있어요. 내가 걸어 다니는 한에서는.
탱글한 식감에 우윳빛 속내까지. 조개의 귀족, 백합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백합 생산지는 바로 전라북도 부안이죠. 갯벌은 부안 사람들에게 또 다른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부안에 오면 이 해산물이 엄청 풍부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그 영조대왕이 그 암행어사 박문수한테 조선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이 어디더냐라고 물었더니 부안이라 그랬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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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염시초라고 그래가지고, 생도부안, 생거부안.
생거부안. 네, 생거부안.
그러니까 가장 살기 좋다, 부안이.
네, 그 말이 거기서 나왔대요. 네, 부안이 가장 살기 좋은 곳이다.
바다에 나가면 고기를 잡고 갯벌에서는 조개를 캐니 소박한 풍요가 가득했습니다.
요즘 핑크피쉬로 아주 뜨고 있는 이 홍어가, 국내산 홍어가 이렇게 있기가 쉽지가 않는데, 만만한 게 홍어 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홍어요.
그러면은 그 사장님이 여기를 놔두고 가. 그러면 와서 이제 술안주로 이걸 딱 떼서 먹어버리면, 그러면 다음에 팔 때 이게 암치로 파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나온 말이에요?
아, 그래서 만만한 게 홍어 뭐라고 나오는 거야. <laughs>
아,
부안의 시장은 어디나 싱싱한 해산물이 가득합니다. 주로 서해에서 잡히는 갖가지 물고기와 조개들이죠.
전복이 조개의 황제라고 그러면은 백합은 조개의 여왕이라고 하더라고요.
황제. 네.
무늬가 너무 예뻐요.
백합 조개를 먹지 않으면 조개의 모든 것을 먹지 않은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대요.
네. 그렇죠, 그렇죠.
모양이며 크기도 탐스러운 이 백합은 부안에서도 계화도의 명물이죠. 한때는 섬이었고 동진강과 서해가 만나던 계화도는 이화자 사장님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계화도에서 많이 나왔었어요. 가서 그냥 발로 이렇게 움직이기만은, 가서 장화 신고 움직이기만 해도 백합이 위로 쏙쏙 올라와요.
부지런하기만 하면 누구나 배불리 먹었던 섬 생활. 식당을 시작한 건 결혼 후 육지로 나오면서부터였습니다. 이후 부지런함은 습관이 되었죠.
아침에는 그날 일이 좀 더 많겠다 싶으면 6시도 오고 5시 반도 오고, 부지런하다기보단도 그 공간을 비우면 안 되니까 솔직한 이야기가 밥 못 먹고 살아서 내가 식당을 시작했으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풀빵 장사 하다가 또 식당이라도 하면은 그래도 누룽지라도 남으면 먹는다는 생각으로 시작했어요.
처음부터 백합 요리를 한 건 아니었죠. 생각해보면 백합과의 인연은 운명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백반도 좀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이제 백합을 또 그 계화도 사람들이 잡아서 우리 집으로 다 이고 와요. 그걸로 그 옛날에 우리가 해먹던 거 그대로 구워도 먹고 생으로도 먹고 그냥 뭐 삶아서도 먹고 하는 그대로인데 이제
고향인 계화도에서는 흔하디 흔한 먹거리였는데 육지에서는 또 새로운 맛으로 느껴졌나 봅니다. 고향 사람 물건이라 팔아주기 시작한 게 점차 주인공 자리를 차지해버렸답니다. 그리고 최초의 백합 요리 전문점이 되었죠.
아, 저번에 한 번 왔었는데 이 집이 너무 맛있어서 또 먹고.
모래가 좀 덜 씹히고 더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것 같아요. 내 입에 꼭 맞네.
처음이라는 게 얼마나 두렵고 겁이 났겠어요. 돌아보면 참 험한 길이었습니다.
오직 그놈을 해야 먹고 산다 하는 생각으로만 하니까 배달도 가고 밥이 갖고도 가고 그러고 댕겼어요. 그 기간이라는 것은 진짜 오래오래 걸렸던 거죠.
시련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합 요리로 겨우 자리를 잡았을 무렵 국내 최대 간척 사업이라는 새만금 사업이 시작됐죠.
새만금이 막아서 물건이 안 나오니까 우리는 그걸로 진짜 밥 먹고 사는데 물건은 안 나오고 오직하면 우리 딸하고 둘이 반찬 장사라도 만들어서 그냥 해야 할라나 그러고 했었어요. 그래도 끈질기 하니까 또 많이 오게 되더라고요.
여기 백년 가게 선정됐대요. 백년 가게.
와.
이야.
100년을 넘어 그 맛과 식문화를 대대로 이어갈 가게. 부안에서는 백합 요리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백합 구이를 하시려나 보다.
이야, 뚜껑도 세월을 느껴지네.
그니까.
<laughs> 살라멘다에다 안 하고 저 냄비에다 하시는구나. 그 국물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진짜 맛있는 건 그 조개 국물에서 나오는 그 국물이거든요.
맞아. 국물을 먹어야 진짜잖아요.
그 육즙. 예. 근데 그게 다른 데로 빠지지 않게 어머니만큼의 그 특이한 노하우를 가지신 거예요. 호일에 싸가지고. 백합도 이제 사이즈에 따라서 소합, 중합, 대합 그러는데 지금 네, 저 정도는 대합에 가까울 정도로.
그렇죠. 대합은 정말 어른 주먹만큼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백합이 보면은 이름이 여러 가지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생합이라는 이름이 냉장고에 안 넣고 밖에다 둬도 한 달 동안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생합이고,
근데 밖에 놔둘 때는 어두운 데서 놓으면서 발로 한 번씩 차줘야 돼요.
그러니까 백합을 바닥에 깔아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이 발로 한 번씩 밟고 가면 백합이 더 강해지고 전 부치시나 보다. 기름 둘러가지고
와, 우리 어머니 지금 면목을 하시는가 모르겠네요. 어머님이 그냥 뒤로 슬렁슬렁 하신 것 같아도 엄청 빨라요, 지금. 다, 예, 백합.
혼자서 전 부치고 구이하고.
이야, 아낌없이 또 넣어주시네.
오, 파를 또 푸릇푸릇한 파를 잔뜩 얹으시네.
예. 네, 뒤집는, 헐!
뒤집으시네. 어?
<laughs> 우와, 역시.
<laughs> 와, 역시
한 번에.
호떡 누르는 걸로 지금 누르고 있어요.
예. 저렇게 하면 엄청 파삭파삭하고 맛있어요.
봄꽃이 만개했을 때 백합을 먹어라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 예전에도 임금님들이 춘절이 다가오면 이렇게 잔치를 하잖아요.
아, 신하들한테.
신하들하고 같이 할 때 백합을 넣은 요리를 차리라고 했대요.
네.
그래서 어채라 그래가지고 백합이라든지 뭐 이런 걸 살짝 익혀가지고 숙회처럼, 그래서 미나리나 파, 두릅 이런 걸 같이 익혀가지고 입맛을 돋우는 그런 음식으로 많이 활용을 했다 그래요.
네네.
궁중에서.
중국의 두보라는 시인이 그 나라가 어려웠을 때 그 어채가 안 나오니까 아, 우리 어채를 먹을 수 없어서 너무 슬펐다.
네.
그런 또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탕만 끓여 먹어도 그 백합의 그 맑은 맛 때문에 식탁이 풍성해지거든요.
백합은 자체에서 물이 많이 나와요. 한 숟가락 정도. 국물을 이렇게 삶아서 그 국물을 좀 떠놨다 그걸 조금 합류를 해가지고 해요. 간이 나와요, 백합은 그 속에서. 만약에 소금을 많이 넣거나 하면은 짜고 써서 못 먹는 거예요.
저 국물이 숙취 해소에도 좋고 간장에도 좋고 핵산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애들 먹어도 성장 발달에 좋고 엑기스잖아요.
그러니까요. 특히 술 많이 드신 분들, 간 안 좋으신 분들, 간 해독에는 저것만한 게 없죠.
간 해독에.
야채를 가지고 불맛을 입혀서 아낌없이 또 콩나물도 듬뿍.
아, 지금 콩나물을 또 한 줌 넣으셨어요. 만드시는 지금까지 과정은 조금 아구찜 느낌?
네. 그렇죠.
그쵸?
백합찜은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또 특허를 받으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얼마나 맛있으면 특허까지도 받으셨을까요?
양배추에다가.
우리가 소스 만들고 백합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을 우리가 한 거니까 파전이랑 찜이랑은 우리 애들이 다 개발해가지고 하작해서 그렇게 그렇게 하고 지금도 가장 하고 있고 그래요.
가장 인기가 있는 건 바로 이 백합죽이죠. 손이 많이 가더라도 여전히 쌀을 불려서 죽을 쑤신다고 하네요. 주방에 일손이 많아도 한 번쯤은 꼭 사장님을 거쳐야 한다고 합니다.
내가 일을 하다가 그만두면은 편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아플 것 같고 일은 해야 돼요. 김장도 옛날에는 밤에 혼자 다 하고 넘들 안 올 때 그렇게 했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무수한 백합들을 발로 차가며 만들어낸 요리들이 백합죽, 구이, 탕, 전, 찜. 한국인이 좋아하는 조리법들을 고스란히 백합에 담아냈죠. 사실 백합이야 어떻게 먹어도 맛있죠.
어우, 배고파가지고.
그러니까 음식하는 것만 봐도 막.
저는 이 백합 구이 맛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꼭 그 차돌 싸놓은 것 같이 그런 느낌이에요.
맛있다. 이거 먹으러 부안 올만 하네요, 정말. 되게 자연스러운 조개의 단맛이잖아요.
그렇죠. 아무것도 가미가 안 된. 근데 백합 자체가 뚜껑을 딱 열면서 하얘니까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백합 뚜껑을 열었을 때 하얀 조개. 불 조절을 아까 어머님이 잘 하시는 게 이게 너무 또 많이 익어버리면 이게 또 백합은 질겨지거든요. 백합이 사람을 이렇게 기분 좋게 만드네요.
백합 요리를 먹을 때는 조리 방법이 가장 단순한 것부터 그리고 부재료와 양념이 들어간 것 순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향부터 식감까지 두루 즐기는 거죠.
완전히 탕도 백합에 집중할 수 있는 맛이 있잖아요. 흘리지는 마시고 드세요. 좀 닦으시고. <laughs> 이 껍질이 이렇게 딱 맞아가지고 벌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물질이 들어가지도 않고 해감할 필요가 없어서 깨끗하고 좋아요. 이걸로 근데 또 셰프님 잘하시는 거 술.
<laughs>
<laughs> 우리는 조개 종류로 술찜을 많이 해서 먹잖아요.
네.
근데 북한에서는 휘발유를 부어서 찜을 해서 먹는데요. 그렇게 해서 불이 활활 타면은 나중에 꺼지면 조개 살만 발라 먹는 건데 그 휘발유 냄새 하나도 안 난대요.
다 날아가 버리고.
네, 다 날아가고 정말 이 용기를 그대로 그 소주잔으로 쓸 만큼 대접하고 싶은 요리라고 하더라고요.
요 백합찜은 특허까지 받은 음식입니다. 보기에는 여느 생선찜과 비슷한 모양새지만 백합의 향과 식감을 해치지 않을 정도로 양념과 조리 시간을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양념이 세지 않고 부드러운 편이네요.
그 사람 이거 저녁에 만나고 싶네요. 우리 한국인들의 맛을 정확히 파악해가지고 그러한 메뉴가 탄생된 게 백합찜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 찌는 조리법은 그 영양분을 좀 지킬 수가 있잖아요.
네. 그 재료의 성분과 백합의 식감을 잘 살리는 이런 백합찜은 전국 어디, 세계 어디 가도 없을 거예요.
100년을 이어갈 백합 요리. 지금까지는 어머니의 몫이었지만 이제는 그 다음을 생각합니다.
우리 애들이 또 이렇게 모여서라도 물려받아가지고 한다는 그런 생각을 다 가지고 있어요. 내 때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충분히 또 다 가르쳐 놨으니까.
발에 채이던 흔한 조개가 이제는 귀한 재료가 되고 그 맛과 이야기를 이어가는 숙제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맛있는 백합이 추억이 아닌 살아있는 문화로 오래 남을 수 있겠죠?
새만금이 생기면서 우리 국토는 좀 넓어질 수 있으나 훌륭한 식재료라든가 이런 조개류들이 많이 사라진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우리 고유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이 지역의 식재료로 잘 만들어진 이 음식들을 우리 후손들에게도 맛볼 수 있게 잘 보존하고 아끼고 가꾸어서 넘겨주려고 하는 우리 유산을 잘 지키려고 하는 노력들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뭐 조미료도 전혀 안 쓴 것 같은데 진짜 그 순수한 그 맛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부안의 매력이네요.